할렐루야. 자신을 위하여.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참으로 위대한 말씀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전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하늘로부터 큰 은혜를 입어야지만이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살벌한 시대였습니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으면 핍박이 아니라 악평을 듣는 것이 아니라 피를 흘리게 됩니다. 목숨을 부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십자가에 매달리게 됩니다. 수많은 고통이 따랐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이 말씀의 그 깊이를 느낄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습니다. 이 시대에 해당하지 않는 말씀입니다. 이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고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고통이 따랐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실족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부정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역사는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독립, 독립운동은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서는 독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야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를 귀하게 여기며 가슴에 품을 수 있지만 일제시대 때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목숨이 왔다 갔다 하였습니다. 독립운동을 하게 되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이, 가문이 몰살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영적 독립을 이뤄낸 사도들이었습니다. 목숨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생각해 한다면, 자기 자신을 생각한다면, 가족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참으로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갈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주를 위한다고 주를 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자신을 위하는 삶이었습니다. 결국 아주 귀한 삶을 살았습니다. 천사들이 하지 못한 일을 이 땅에서 해냈습니다. 계명성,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들, 임마누엘을 싫어합니다. 임마누엘을 부정합니다. 하나님께 반역을 꾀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하지 못한 일을 이 땅에서 임마누엘에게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긴다. 이것은 정말 대단한 아주 귀한 살게 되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라는 말씀이 있듯이 주를 위한 자들, 하늘을 위하며 몸부림치며 그 시대에 하나님의 뜻길을 가는 사람들, 알고 보니 자기 자신을 위한 삶, 정말 위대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